안녕하세요. FF캠핑카 중고사업부 유인서입니다. 아, 요즘 뭐 날씨가 계속 비가 오는 듯한 날씨인데요. 어, 가을 장마인 것 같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 그래도 캠핑 생활을 하시면 그나마 또 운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지금 접어들면서 약간 좀 서늘한 어떤 그런 환절기 같은 날씨인데, 어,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획기적인 어, 벤츠 칠삼공 캠핑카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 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까지 제가 한 두 달 정도 시간이 지났나요? 어, 저희 FF reseller 채널에 보시면은 이 차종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어, 위탁 판매 글을 올렸었는데요. 지금 현재 가격이 엄청나게 다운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차주분의 어떤 그 상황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가격을 또 엄청나게 어, 내렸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벤츠 캠핑카에 대한 어, 관심 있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좋은 매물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 차종은 제가 예상하기로는 영상이 올라가면 바로 또 판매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종이 어, 현재 얼마 전까지 팔천오백에 판매가 되고 있다가 오늘부터 오천구백으로 판매 금액이 엄청나게 낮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상당히 좋은 물건 가져갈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칠월식이면서 키로수는 한 십이만 정도 운행을 했는데요. 벤츠 엔진은 뭐 백만 킬로 뭐 이상 운행을 하셔도 끄떡없는 엔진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전에는 뭐 현대나 기아 차를 타더라도 뭐 오만 킬로에 뭐 차를 바꿔야 된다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십만 킬로, 이십만 킬로 운행을 해도 전혀 이상 없이 차량 관리만 조금 해주신다면 전혀 무리 없이 어, 운행을 할 수 있는 차가 차의 엔진이기 때문에 벤츠 엔진은 십이만 킬로 주행했다고 뭐 엔진에 이상이 있지 않겠나라는 염려 안 하셔도 충분히 될 듯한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또 소개 이렇게 시켜 드리고요. 이천십팔 년 칠월식이면서 십이만 킬로 주행을 했는 상태고 사 인승입니다. 그리고 운전면허는 일종 보통을 가지고 계셔야 운전이 또 가능하겠고, 지금 현재 시스템은 인산철 구백육십, 그리고 태양 사백, 인버터 삼 킬로미터, 기타 등등등 알트, 한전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뭐 냉장고라든가 뭐 티비라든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대로 편안하게 여행을 떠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차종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종의 전면을 보고 있는데요. 상당히 깨끗하죠. 어, 이 차종은 최초 신차 가격이 거의 일억 육천만 원에 어, 신차 가격이 책정되었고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참고 삼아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벤츠 엠블럼이 아주 멋지게 전면을 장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외관의 모습은 크게 뭐 데미지가 없는 상태고, 이런 부분은 어, 빗물이 내려서 눈물 자국이기 때문에 세차를 하시면은 깔끔하게 어, 정리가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뒷타이어는 현재 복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 있게 어, 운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크롬 휠 캡이 아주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 쪽에는 이렇게 천장 태양열 관리하시기 편하게 어, 사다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견인 장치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좌측 반대편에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해 오셨기 때문에 차에 전혀 데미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의 분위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는 이렇게 어, 가죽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운전석 쪽에 보시면은 어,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랙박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풀 오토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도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운전석 위에는 이렇게 수납함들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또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둘 다 swivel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팔걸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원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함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상태는 상당히 깨끗함을 볼 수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러면은 출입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발판이 있는데요. 요게 전동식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원목의 느낌을 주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상당히 회색빛의 어, 가죽 시트가 있어서 상당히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이렇게 테이블 자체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 전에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관리하신 게 눈에 보일 정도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의 느낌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크게 데미지가 없고 어, 흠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렇게 대형 창문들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실, 운행하실 때 이렇게 미닫이 창문이 있으면 환기시키는데 상당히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상부장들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때깔도 상당히 광이 반짝반짝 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파 위 공간에 이렇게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채광이나 어, 환기시켰을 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으로 보면 이렇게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가 있어야 되겠죠. 소파에서 앉아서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는 삼성 티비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티비 옆에는 이렇게 맥스히터, 그리고 뭐 디투, 그리고 오디오 장치, 인버터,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사용 설명서를 읽으시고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리하게 또 이용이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뭐 실내화도 수납할 수 있고 외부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어, 액세서리가 있다면 이렇게 이쪽에 수납을 하시면 상당히 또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상단 위에 십이 보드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어, 백오십이 리터 냉장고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냉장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싱크대가 있는데요. 여기 열어보시면은 어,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미니멀하게 싱크대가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는 데는 상당히 또 도움될 것 같고, 그리고 창문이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요리를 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용품 수납하시는 데는 이런 수납장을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도 수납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음식 재료 준비하시고 식기도 수납하시는 데는 상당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칠삼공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런 옷장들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은 지저분한 짐을 깔끔하게 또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성인 두 분이 취침할 수 있는 메인 침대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온수 매트 있는 상태고 매트리스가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상당히 좋고 또한 분위기도 상당히 고급지게 보이는 상황입니다. 메인 침대 쪽에는 이렇게 대형 창문이 두 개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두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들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침대 쪽에도 이렇게 티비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티비 시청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하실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메인 침대 바로 옆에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요. 그전 차주분께서 이 화장실을 한 번도 이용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깔끔함이 더욱, 더욱더 돋보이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코너 세면대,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어, 샤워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러가지 목욕용품, 세안용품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이쪽에 보시면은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커튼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옷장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에 옷걸이도 있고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아기자기한 짐 수납하시면은 내부가 한층 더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전반적으로 소파 쪽에 봤을 때 깔끔하죠. 아무래도 원목의 느낌과, 어, 그레이 색상의 소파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최초에 구입하실 때 일억 육천 정도, 어, 금액을 주고 구입하시는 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 고가의 차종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기본적인 옵션은 모든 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즐거운 캠핑 생활을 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이 차종은 할부나 현금으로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금액적인 메리트가 엄청나기 때문에 바로 또 판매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차종에 대해서 관심 있고, 어, 보고 실물을 직접 보고 싶은 분들은 경북 칠곡 왜관에 저희들 중고 매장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어, 확인을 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에프에프 캠핑카에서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어, 저희들이 삼 개월 무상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점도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벤츠의 성능 점검표도 같이 드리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종 어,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빨리 연락 주셔서 이 차종의 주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에프에프 캠핑카 중고사업부 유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